우리 양띠 양반들은 너무 다사다난했어. 근데 본인들의 선택이 잘못된 거였기 때문에 나는 올해는 누군가의 조언을 듣고 선택을 잘 하셨으면 좋겠어.
음.
내년이 좀 힘들다 하셔. 그러니까 조언 받는 대로 좀 뜻하는 대로 다 잘 되셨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해월궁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은 제가 이천이십오 년 우리 양띠분들의 신년운세 한번 알아볼까 하고 가져왔는데요. 본격적인 신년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우리 양띠분들 올해 이십사 년도 한 해는 지금까지 좀 어떻게 보내시고 계시는 분들이 많았을까요?
우리 양띠분들은 올해 금전적으로 전부 다 소란이에요.
음,
금전적으로 자꾸 움직이고 금전적으로 자꾸 손해보고, 그래서 금전으로 올해는 다 머리가 아파. 그리고 서른네 살 같은 경우는 죽어라 죽어라 모아도 모이지가 않아.
음,
그리고 뭔가 희한하게 새. 그리고 집을 사서 뭔가 사기를 당한다거나, 응?
아, 그래요?
전세 사기 같은 거 그런 게 당하는 수고, 우리 마흔여섯 살 양띠는 남자를 잘못 만났어.
아, 그래요?
<laughs> 여자는 남자를 잘못 만났어. 남자는 여자를 잘못 만나고.
<laughs> 연인 관계에서 좀, 음,
어, 어. 그리고 서로 이성 때문에 돈이 나가는 수야. 이성 때문에 돈이 나가는 수인데 뭐 누가 좋냐 내가 좋냐 이런 건 없어. 근데 마흔여섯 살은 올해 뭔가 사업이 들어와서 아마 자기 이름으로 사업을 했을 거야. 근데 쉽게 풀리지는 않았을 거야.
음, 네네네.
근데 동업이라든가 이런 건 안 되는데 동업을 한 것 같아. 마흔여섯 양띠들이.
음,
그러니까 그런 동업 때문에 조금 힘든 수였고, 우리 오십팔 먹은 양띠 같은 경우는 예민하고, 그리고 남한테 빌려주기 좋아하고 좋은 소리 듣기 좋아하고, 그리고 남한테 이렇게 베풀어서 그, 아 고마워 이런 소리 듣는 거 좋아하다 보니까 퍼줘.
네네. 음, 음, 네네.
너무 퍼줘. 너무 퍼주다 보니까 본인은 올해 다 손해야.
음,
아니 자기도 먹을 게 없는데 왜 남을 퍼줘. 그렇게 퍼주면 안 되지. 그리고 남자 같은 경우는 올해는 다 매매잖아. 올해는 다 뭘 사고, 응? 그리고 영업을 해도 올해는 많이 땄어.
음, 음, 네네네.
거래처를. 그래서 돈도 많이 벌었는데 뭔가 집을 사고 이러면 안 되는데 올해 집을 샀으면 손해를 봤을 거야. 응?
음,
그러니까 그런 것만 조심했었어야지. 그리고 우리 칠십 아버지 엄마 같은 경우는 이게 여기가 많이 아프대. 왜냐면 심장질환 이런 쪽으로 아빠들 엄마들 조심하셔야 되고, 이 나이가 돼도 일을 하는 양반들 신세한탄이 너무 많아 올해.
음,
어? 난 언제까지 일해야지가 너무 많아.
음,
특히 여자분들, 나는 시집가서부터 일을 했어. 나는 시집에서 <laughs> 시집을 잘못 갔어. 이 생각에서 많은 생각이 들었을 거야.
음, 네네네.
근데 좀 많이 힘, 너무 힘들었지. 우리 마흔여섯, 팔십, 뭐, 칠십 노인기 이 분들은 올해 뭔가를 시작을 했는데 스타트가 좋지를 못했다 그래.
네네. 음,
그래서 아직까지도 정신고통이고 머리가 아프다 그러셔.
아, 그러면 양띠분들이 올해 좀 여러 가지로 힘드셨던 분들이 많았겠네요.
많죠. 우리 서른네 살 같은 경우는 손재주가 많은 친구들이야. 서른네 살은 손재주가 많은데 만약에 내가 네일을 해, 뭐 속눈썹을 해, 뭐 피부샵을 해.
음, 음.
근데 올해는 뭔가를 바꾸는 수야. 근데 바, 내년에 바꾸는 수거든?
어, 네네.
근데 안 바꿨으면 좋겠어. 바꿔서 또 뭔가를 배우면 다시 처음 원점으로 돌아가.
음,
하던 거를 그냥 쭉 가라고 해.
음,
그리고 마흔여섯 같은 경우는 내년에 뭔가 하나를 더 차리려 그러나 본데 차릴 때 자리 선택을 잘하라고 하셔. 차리는 건 나쁘지 않아. 돈을 벌어. 근데 진짜 이렇게 무당한테 물어보든 누구한테라도 물어봐서 자리 선택을 잘하시면 거기서 대박 난다고 하셔. 마흔여섯은.
음, 네네.
그러니까 그 자리 선택만 진짜 잘하시면 되고, 오십팔 세 양띠분들은 우리 말 잘하고 오십팔 세 분들이 인물이 다 좋아. 거의.
아, 그래요?
음, 인물들이 다 좋아. 인물들은 다 좋은데 인물값들을 못하고 있었어요, 여태까지. 근데 내년에는 본인들이 뭔가 자꾸 움직여야 되는 수고, 해외도 나가는 수고, 이제 많지도 적지도 않은 나이인데 뭔가 외국 나갈 일이 있다고 하는데 외국 나가서 좋은 일 있다고 하셔.
음, 네네. 음,
그리고 뭔가 금전운으로 풀리는지 나쁘진 않은데 내년에 진짜 건강 조심하셔야 돼.
음,
오십팔 세하고 칠십은 내년에는 무조건 건강.
음.
내년에는 칠십 양띠들은 쓰러지는 수를 진짜 조심하셔야 돼.
아, 그래요?
정신적으로 스트레스가 많거든.
음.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면 양띠들은 <laughs> 다 고기다 고기야. 올해는. 내년도.
건강을 조금 주의를 많이 하셔야겠네요.
내년에 양띠는 다 건강이야.
음, 알겠습니다. 건강만 주의한다면 근데 신년운세 하면 또 뭐 금전이라든지 하고 계시는 일 쪽에 옮기는 좀 어떻게 흘러갈까요?
솔직히 마흔여섯, 서른네 살이 금전운으로는 올라가요.
어, 네네.
근데 오십팔, 칠십 요는 금전운보다는 이렇게 뭔가 잡는 수야. 내가 돈이 있어서 뭔가를 잡는 수야.
음,
그러니까 그럴 거 잡을 때 제대로 잡으면 대박 나지.
문서 같은 게 될 수도 있는 거죠.
음.
어.
대박 나지. 근데 마흔여섯 먹은 사람들은 내년에는 뭔가 사업을 또 하는 수인데 자리 선택만 잘하면 정말 대박이 난다는 거지.
음, 알겠습니다. 그럼 양띠분들은 뭔가 내년에 그래도 기회는 많이 들어오시니까 그걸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또 중요하겠네요.
그치, 기회는 많이 들어오는데 잘못된 선택으로 난 잘못될까봐 그게 걱정인 거지.
<laughs> 알겠습니다. 그거는 꼭 상담 같은 거 받아보시면서 좀 좋은 방향성으로 골라가시면 더 좋을 것 같네요.
그쵸?
알겠습니다. 그럼 양띠분들도 그래도 내년에 좀 운기가 봄쯤부터 좀 여러 가지로 풀릴 수 있을까요?
양띠들은 솔직히 지금부터 조금 조금씩 풀리긴 해요.
아, 그래요?
어, 이미 이제 풀리긴 해. 이미 들, 삼재가 다 들어오셨어.
음,
삼재가 다 들어오셨기 때문에 지금 조금 조금씩 들어오긴 하는데 조심해야 되니까 말을 해주는 거지.
아, 네네. 음, 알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선생님이 누누이 말씀하시지만 띠와 나이만 보고 해주시는 거기 때문에 백 퍼센트 다 정확할 수가 없잖아요, 이게.
그게 정확하면 내가 여기 있겠어? 어?
<laughs>
저 날아다니지?
이 때문에 좀 더 정확한 운세가 궁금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개인 상담을 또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마지막으로 양띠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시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 해볼게요.
우리 양띠 양반들은 너무 다사다난했어. 근데 본인들의 선택이 잘못된 거였기 때문에 나는 올해는 누군가의 조언을 듣고 선택을 잘 하셨으면 좋겠어. 내년이 좀 힘들다 하셔.
음,
그러니까 조언 받는 대로 좀 뜻하는 대로 다 잘 되셨으면 좋겠어요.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저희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